Pour assurer la sécurité de tous, veuillez ranger tous
Est imminent, merci de ne pas bloquer les portes.
Direction Port Lympia.
지금 원래 나오려던 시간보다 한 두 시간 정도 늦게 나왔거든요. 미술관 갈 건데 근데 그 전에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뭐 미술관을 한 세 시간 볼까 했었는데 아, 또 가면 아쉽겠지만 어쩔 수 없지. 그냥 한 시간, 두 시간 정도? 아니면은 그냥 오늘 내일 다, 내일 모레 다 니스에만 있다가 가도 좋고. 아이고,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. 줄 서 있는 걸 보니까 아무래도 오늘 박물관 가긴 다 틀렸죠. 밥을 먹어요, 밥을. 여기 지방 음식 소카 맛집이라는 곳에 찾아가지고 왔는데 저쪽에 줄 서가지고 음식 사가지고 의자 아무데나 앉으면 되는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.
이거 그냥 약간 밀가루 반죽 <laughs> 계란 해가지고 튀긴 것 같은데 완전 내 스타일인데 맛있다. 근데 손으로 먹으래요. 근데 지금 제가 반쯤 먹었는데 이 소카가 삼 유로인데 이 오랑지나가 삼 불 오십이네요. <laughs> 삼 불 구십, 삼 불 구십이 아니라 삼 유로 구십. 시간이 없어가지고 museum 못 올 줄 알았는데 여기 궁전, 궁전 museum 니스 시에서 이거를 사가지고 museum으로 만들었거든요. 거기 잠깐 둘러보려고 왔어요. 여기는 오래 안 걸릴 것 같아가지고. 백화점에 갈 거예요. 사람들이 이쪽으로 올라가길래 뭐가 있나 하고 같이 올라가 봐요. 약간 대충 눈치로 알아듣기에 이거 닫았는데 여긴 닫았는데 저쪽으로 가보면 뭐 있다 그러는 것 같아가지고.
이리로 올라가도 닫은 것 같은데요. 사람들 다 그냥 내려오는데 음, 왜 닫았을까? 아이고, 이거 계단이라 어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그 골목이 한국처럼 진짜 진짜 많고 막 되게 색감이 진짜 이뻐서 너무 사진을 어디다가 찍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약간 아이스크림한테 어택을 당하고 정신이 <laughs> 완전 맛있똥.
기차를 타기는 탔는데 아, 그 약간 우려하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는데 아무튼 어이가 없네.